음악이 나오자 자연스럽게 몸을 흔드는 우혁. 동작에 따라 딱딱했던 표정까지 저절로 풀어지는 타고난 춤꾼이다. 평소엔 거의 말이 없이 조용한 편이지만 가끔 던지는 한마디로 정곡을 찌르는 터프가이.
저 아마 그냥, 그냥 normal 멘션. 사람 여기 마지막 사람 여기.
남다른 개성과 매력을 지닌 다섯 명의 멤버들. 우혁, 토니, 강타, 재원, 그리고 희준.
Allez, c'est parti. 한번 다 같, 다 같이 렌즈 보세요. 예. 얼굴.
데뷔 이후 언제나 화제를 몰고 다녔던 에이치오티. 일, 이집의 인기가 일시적인 거품이 아니었음을 증명해야 하기에 삼 집은 멤버 모두에게 너무도 큰 부담이었다. 음악성으로 승부하며 변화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아홉 달을 모자란 잠과 싸우며 분투해온 에이치오티.
봐요 날 좀 봐요 그때를 당당해요 좀더 나 그대 정말이지 나를 피해 어, 어 힘들어 모습마저 내 마음을 떴다 어디에 숨으려 하나요 날 봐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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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 좀 봐요 고개를 들어 내 안으로 와요 잠잠 쉬는 걸 아시죠 이겨내요 할 수 있다 생각해요 그대 믿고 있죠 그댈 믿어 그댈 믿어 날 믿어줘 그댈 믿어 내 하늘 저 끝까지.
을 위해 도착했다. 전날의 여독이 채 풀리기도 전에 다시 이어지는 스케줄. 멤버들의 무거운 발걸음에 피곤이 묻어있다.
뒤에 걸 맞춰주면 그 사람들이 틀 때부터 좀 크게 틀어줄 거 아니에요. 음악 소리가 좀 작아요.
오자마자 전날 녹음한 곡에 대해 자신의 생각을 얘기하는 희준이.
전체가 다 올라가니까.
토니는 만화를 보며 졸음을 쫓고 있다.
네, 몇 시간?
우리 차 탈 때가 네 시 오십 분.
음. 졸렵지 않냐 그러면?
어,
죽, 죽음이지 지금. 아, 나도 진짜.
달콤한 잠에 빠져있는 동안에는 삼 집에 대한 부담감을 잊을 수 있겠지. 벌써 넉 달 가까이 계속되온 녹음 작업. 그러나 피곤하다고 미룰 수는 없다. 가뜩이나 멤버들의 자작곡 때문에 예정보다 삼 집 발표가 늦어지고 있기 때문이다. 졸음을 쫓아내고 정신을 차려야 한다. 리더인 희준이 제일 맏형답게 멤버들을 추스린다.
뭐야, 에이치오티. I'm not. 뭐야? 나, 나, 나. 뭐야, 뭐야, 뭐야? I'm not a fool. 어? 오케이, 갈게요. 어. Yeah! 아, 형. Here comes 에이치오티! I'm not! Not, not, not! I'm not a pussy!
우혁의 목이 잘 풀리지 않는 모양이다.
부라지들 구제불능하다고 제일같이 잘난 사람
우혁이는 이어지는 안무 연습.
박자 맞춰. 열맞춰. 이렇게 딱 와서 어, 이거 리듬을 타야지. 리듬을 그걸 까먹어.
우혁이와 희준이는 누구의 도움 없이 에이치오티의 안무를 맡고 있다.
쫙 와서 와, 아, 거기.
이번 삼 집은 다양한 음악 장르를 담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안무도 어려웠다. 그래서 동작보다는 가사의 의미를 전달하는 데 중점을 두고 안무를 했다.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모처럼 만에 매니저와 코디 누나 등 에이치오티 식구들이 모두 모여 고기 파티를 열었다.
맡은 토니.
우리 오빠.
토니야, 토니.
토니야, 빨리 와.
피곤 때문에 맥이 풀렸는지 토니는 식욕도 별로 없다. 하지만 에이치오티가 다 모이는데 빠질 수 없지.
저는 이게 아, 안 닿잖아, 임마. 아, 우리가 이제 이걸 많이 먹어. 야, 먹어. 야, 이거
희준이는 에이치오티의 분위기 메이커.
매운 겨자 절대 아닌 것 같은데?
의자 햄버거 들어가는 그거 같은데?
음, 너무너무 맛있다.
희준이의 너스레와 장난에 멤버들은 잠시 피곤을 잊는다.
개그맨의 피가 팔십 퍼센트 되고 이십 퍼센트가 가수 같아. 아, 근데 진짜로 나는 무대에서 딱 해가지고 우리 쫙 소리 지르는 것보다 쇼프 나가서 한번 웃긴 게 더 좋아. 막 체중이 쫙 내려가. 근데 오랜만에 이렇게 먹어보니까 기분은 좋다, 그지?
이렇게 밖에 나와서 이거 먹어보는 것도 참 오래간만이야.
그래, 아까 두 번만 네가 얘기했잖아.
가끔 엉뚱한 소리로 식구들을 웃기는 재원이.
아, 그래. 둘 중에 하나를 쓰실 거야. <laughs> 재밌는 걸로. 어, 야, 이거, 이거 같은데, 분위기가.
희준이와 재원이에게 질세라 우혁이도 한몫한다.
뜯다 먹으면 어떡해.
나 어떻게 못 봤어.
연습은 저녁 늦게까지 이어진다.
사랑해 너의 그 마음을 진수한 그 아름다워.
자연스럽게 나오는 비트박스.
계속, 계속 가, 계속 가. 좀 쳐라. 근데 코드가 뭐야 이거? 노래 불러. 왜 이래 이거? 야, 니네 개그맨 다 됐다는데. 근데 나랑 같이 놀면 진짜 재밌는 사람이 돼. 왜?
야, 좀 이따 우리 집에 가기로 한 거 알지?
나 친구 만나러 가야 되는데 오늘 못 갈 것 같아 진짜. 미안. 좀 이따 갈게.
나쁜 놈이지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
에이치오티 우정.
그러면 딱 삼십 분만 만나고 갈게.
삼십 번 웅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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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 웅성
삼십 분 알았어, 뭐라 다섯 번. 알았어, 그러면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먼저 갔다가 니네랑 같이 노락하고 놀다가 삼십 분만 놀고 나갈게. 삼십 분만 만나.
웅성 웅성 나갔다 온대.
알았어, 알았어, 갈게. 갈게.
나갔다
니네 날 진짜 좋아하는 거야. 갈게. 오케이, 갈게.
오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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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웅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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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오지마 웅성.
초, 초 갖고 온 사람 없지? 초 없어. 초,
오늘은 에이치오티가 데뷔한 지 이 년이 되는 날, 조촐한 파티가 열렸다.
무슨 우리가 야, 이게 에이치오티 삼 집이라고 생각하고 잘 된다는 의미에서 꼭 하자. 아, 왜?
어떻게 먹어?
자, 일단 노래부터 시작하자. 자, 하나, 둘, 셋.
뭐 노래 뭐 불러야 돼?
이 주 축하합니다.
이 주년.
그럼 되지.
이 주년
아, 근데 박자가 힘들어. 이 주년 축하합니다.
진짜.
아, 아, 뭐 뽑기 하나만 사 먹자.
희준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칠 리 없다.
야, 빨리. 아, 올 때 사 먹어.
그러나 냉정한 토니.
이렇게 하지 말고 영원할 거야. 그러니까 좀 부드럽게 올라가야 돼. 음악 틀어줄까?
예.
음.
평생 음악과 함께 살기를 바라는 멤버들의 소망. 그저 댄스 가수로 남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싱어송라이터가 되는 것이 그 소망을 이룰 가능성이 더 클 것이다.
마음속에 같은 꿈을 그리고 있어. 이 순간 우리 모두 함께 하나라고 느껴. 서로 사랑했던 모습에 yeah, 아름다운 날들이 왔던 거야. 때론 외롭거나 지쳐 견딜 수가 없을 때 나를 일깨워준 건 우리 걸 알고 있어. 영원할 거란 걸. 언제나 해왔던 약속 우리 모두 기억할 테니까 늘
에이치오티의 변하지 않는 우정을 다짐하는 노래, 우리들의 맹세 노랫말처럼 멤버들은 외롭고 지칠 때 서로 격려하고 힘이 돼주었다. 언제나 처음처럼 변하지 않는 에이치오티가 되기를, 하나가 되기를 스스로 맹세하는 약속. 이 약속은 수많은 에이치오티의 팬들과의 약속이기도 하다.
Yeah, yeah, yeah.
방송 때 사용할 특수 효과.
이게 원래 마술에서 쓰는 거거든.
아꼈어, 아꼈어. 진짜 비싼 종이야. 아니, 그, 알았어. 형 연습을 해야 될 거야. 형, 나 리허설 안 하고 하면 머리 타가지고 막 공수래. 그거는 낫잖아.
이거를 좀 그러니까 지금은 조금 갖고 한 거고 좀 많이 쥐고 있으면 불덩어리가 커지거든.
이어지는 카메라 리허설. 드라이 리허설과는 달리 본방송과 똑같은 순서로 조명 촬영이 실제 방송하는 것처럼 진행된다. 긴장을 풀어주려고 희준이 엄정화 춤을 흉내내고 있다. 에이치오티의 순서는 맨 마지막. 오늘 선보일 노래는 타이틀곡 열마초와 강타가 작사 작곡한 빛. 리허설이기는 하지만 오랜만에 대중 앞에 서서 그런지 떨리는 마음을 주체할 수가 없다. 오랫동안 기다려온 팬들을 실망시키지 않아야 할 텐데 우리가 얼마나 힘들게 삼 집 작업을 했는지 이해해 줄 수 있을까? 그러나 멤버들은 잘 알고 있다. 최선을 다하는 성실한 모습만이 저들을 실망시키지 않으리라는 것을. 너무 긴장하고 흥분했던 탓일까? 토니가 쓰러졌다. 반드시 편하지만은 않은 스타의 자리. 그러나 십 대의 승리가 다하는 날까지 죽더라도 무대에서 죽고 싶다는 이들의 소망은 쉽게 변하지 않을 것이다.